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말씀 앞으로 부르시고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서둘러 결정할 때 어리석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실수했다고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후회 때문에 멈춰서지 않게 하시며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모든 결정 앞에서 먼저 기도하게 하옵소서. 후회와 정죄 속에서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실수했을지라도 다시 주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나를 받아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다시 기도하게 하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다시 믿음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넘어졌을 때에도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눈물로 드리는 결단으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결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후회가 밀려올 때 성령 하나님 역사하셔서 다시 주님의 십자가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의 실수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게 하옵소서. 감정보다 믿음이 앞서게 하시며 주님과 함께 다시 걸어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영적인 지혜를 발휘하게 하시고 손해가 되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실함을 지키는 성숙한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그림의 역사를 그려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상치 못한 잘못된 결정 속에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실함으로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봉사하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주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